첫 소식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겠습니다. 동래시장 공영주차장 진입도로 위에서 펼쳐지는 각종 다툼과 주차 문제. 좁은 일방통행도로 위 시장을 찾는 고객과 이 도로를 이용하는 시민들 간의 갈등의 골이 점점 깊어지고 있는데요. 공희철 기자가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저는 현재 동래시장 공영주차장으로 들어서는 입구에 서 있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이곳에선 주차 관련 민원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동래구청 방향에서 동래시장 공영주차장으로 진입하는 일반 통행 도로. 이 일대에서 최근 몇 년 사이 차량 통행 문제로 작고 큰 갈등이 하루에도 수차례 발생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동래시장 공영주차장 진입을 위한 차량이 세 대 이상 정차할 경우 차량 통행에 큰 문제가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좀 더 있으면 좋겠죠. 아무래도 좀 귀족적 들어오는 인원들에 비해서.
음,
예. 그래서 여기 만약에 안 되면 다른 사설 여기 주차장 주차죠.
아, 그렇게
예, 이쪽 옆 뒤편에 그냥 사설에 주차하고 주차비 주더라도.
아, 아.
예.
동래시장 공영주차장 면수는 총 서른두 면, 삼백오십여 개의 점포가 운영 중인 동래시장을 찾는 하루 이용객 수는 평균 삼천오백여 명. 이미 주차장은 포화 상태입니다. 주차를 위해 이곳에서 대기하는 차량 간의 다툼이 하루가 멀다 하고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원래 구조적으로 그랬습니다. 구조적으로 그랬었는데 이제 직원들이 음. 이번에 명절하고 이제 구청에 그 저, 저 공사한다고 그 정치 차들도 많이 들어오고 이러는 거 특히 최근에는 좀 많이 좀 많이 그랬지.
음, 아, 그,
그래 손님하고는 트러블이 생기는 거지. 손님들하고 손님들하고 가시라 그러면 안 간다고 억지 부리고.
음,
그 이제 우리가 조금 약간 사람이니까 약간 좀 언성 좀 높을까 아닙니까?
음. 동래구에서도 뚜렷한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 모양입니다. 도로 바닥 위 주차 금지 도색과 가로등 옆 주차를 자제해달라는 현수막, 그리고 불법 주차 씨씨티비 카메라까지 운영 중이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어려운 실정입니다. 동래시장 주차장 인근 상인들 또한 점심시간이나 명절 기간 길게 늘어선 차량들로 인한 피해를 호소합니다.
세 대까지는 괜찮은데 세 대 이상 이렇게 대기를 하면 저기 전봇대가 있어가지고 버스하고 저런 큰 차들이 못 지나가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말을 안 듣고 음. 무조건 될라 하거든요. 그래서 주차, 주차 봐주시는 아저씨들이 맨날 통제를 하는데도 음. 차들이 거의 통제가 안 돼요.
마을버스와 인근 학원버스가 통행할 때면 대기 차량과 뒤엉켜 경적 소리가 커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기존의 전통시장을 찾는 고객들까지 더 이상 전통시장을 찾지 않을 만큼 주차 문제가 심각하다는 겁니다.
확장 계획들도 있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금전적인 문제가 됨으로써 우리 지자체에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물론 차가 밀려서 민원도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주차장 확장공사에 지자체에서도 좀 많은 협조를 해주시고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난 삼 년 전 동래시장 내 주차장을 이, 삼 층으로 증축하는 사업 또한 문화재위원회의 결정으로 무산된 현재의 동래시장 공영주차장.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목소리는 커지고 있지만 정작 어떤 대안을 강구해야 할지에 대해서는 누구도 책임을 지려 하지 않는 모양새입니다. HCN 뉴스 공희철입니다.